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라인을 배웠던 이야기예요. 시작은 이천십팔 년 구월 구일 일곱 살 때입니다. 저는 아빠와 유튜브를 보면서 인라인을 배우기 시작했어요. 왜냐고요? 아빠 엄마는 인라인을 탈 줄 모르셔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. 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.
어. 천천히 무릎 굽히고. 그렇지. 어이구, 어이구.
뒤로 넘어져
아, 일어서. 팔, 팔, 음, 무릎 굽히고. 옳지. 아이고.
동생은 아빠를 목 놓아 부르네요.
천천히 일어나. 넘어지니까. 천천히 일어나, 천천히. V자, V자.
저는 넘어지고 일어나는 걸 수없이 반복하였어요.
응.
아빠가 저 옆에서 도와주고 알려주시니 즐겁게 한참을 연습하였답니다.
무릎 굽히고, 무릎 굽히고, 그렇지. 어이구.
시간은 흘러 이천이십 년 내 동생 이야기입니다. 내 동생은 일월 오일부터 인라인을 타기 시작했어요. 롤러스케이트장에 몇 번 갔었는데 그 효과가 조금 있나 봐요.
장난치지 말고.
중심을 잡고 한 걸음 한 걸음 걷는 게 처음 타던 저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.
장난치지 말고.
헐, 초보가 장난도 치네요. 이제 내 말 따라 방향 전환도 하네요.
조심해.
어이구. 유주 엄청 잘 타네, 이제.
응, 나 이제 원래는 여기만 내려가고 가운데 못 내려갔었는데 이제 가운데 내려간다.
음. 그래?
오늘 한 거다.
어, 하루하루가 틀린다?
<laughs> 하루하루 열심히 열심히 혼자 독학으로 연습하고 있지.
어.
저희도 사랑해요.